매일 피곤한 사람들의 특징 5가지. 충분히 잔 것 같은데도 아침부터 이미 지쳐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문제는 수면 시간이 아니라 하루를 쓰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. 첫째, 쉴 때도 머리를 못 쉰다. 몸은 앉아 있어도 생각은 계속 일합니다. 뇌가 쉬지 못하면 피로는 누적됩니다. 둘째, 하루의 리듬이 매번 다르다. 자고 먹고 일하는 시간이 날마다 흔들립니다. 리듬이 깨지면 에너지도 흔들립니다. 셋째, 감정을 계속 참는다. 괜찮은 척 넘긴 감정은 체력부터 소모합니다. 피곤함은 몸보다 마음에서 옵니다. 넷째, 쉬는 시간을 죄책감으로 보낸다. 쉬면서도 이러면 안 되는데 를 생각합니다. 회복 없는 휴식은 피로를 줄이지 못합니다. 다섯째, 자기 기준 없이 버틴다. 무리한 일정에도 계속 맞춥니다. 기준 없이 사는 삶은 늘 과로 상태입니다. 피곤함은 의지 부족이 아니라 경고 신호입니다. 이 5가지 중 하나만 바꿔도 몸은 먼저 반응합니다.